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와, 오늘도 진짜 멋있는 색깔 가져오셨네요.
아, 제가 또 기가 막힌 또 G Eighty, 우리 채널은 사실 G Eighty 맛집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G Eighty를 오늘 기가 막힌 차량으로 하나 진짜 가성비 있는 금액에 준비를 했거든요. 영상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차량 상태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고 가야지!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와, 뒤에 보이시는 무광 G Eighty 차량입니다. 무광은 굉장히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또한 기가 막힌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 Eighty 알지 쓰리 모델이고요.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에이더블유디 사륜 구동의 모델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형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볼게요. 전체적인 상태 보기 전에 제가 오늘 준비한 게 있습니다. <laughs> 고객님의 소중한 차량을 보호하기 위해서 제가 장갑을 한번 <laughs> 준비를 해봤고요. <laughs> 자, 전체적인 자, 전면부 상태 한번 볼게요. 어, 유리 상태, 썬팅 상태 훌륭합니다. 야, 진짜 관리가 굉장히 잘 된 차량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무광의 색상인데요. 이 차량은 wrapping이 된 색상이 아니고 제네시스에서 출고 당시부터 이 색상으로 출고가 된 추가 옵션의 차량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무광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영피디님?
세차하기 편해요.
맞아요. 묻으면 그냥 물티슈로 닦으면 돼요.
맞아, 물티슈로 닦으면 돼.
어, 그냥 물티슈로 닦으면 돼요. 그리고 생각보다 일반 블랙 색상이나 일반 그레이 색상에 대비해서 굉장히 그런 뭐라 해야지, 더러움에 용이하다 그래야 되나?
음, 맞아요.
잘 안 보여요. 그런 게. 어, 그래서 그런, 그만큼 제네시스에서 정식으로 나온 색상이기 때문에 수리에 굉장히 용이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의 정식 명칭은 멜버른 그레이 무광 색상입니다. 추가 옵션의 색상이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G Eighty의 캐릭터 라인들 들어가 있으며 전체적인 본닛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이야, good이요, good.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crest 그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번호판은 지금 현재 저희가 구청 감사기간이라서 번호판은 떼어놓은 거니, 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round view 카메라와 제네시스 Active Control, 드라이브 아이, 아니다, 드라이브 아니라 cruise control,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음.
앞쪽 아래 범퍼 라인도 굉장히 잘 사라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는 정말 G Eighty의 아이덴티티가 된 두 줄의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한 시인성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좀 펄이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G Eighty는. 이게 진짜 예뻐요.
음.
저는 저녁에 보면. 와, 그만큼 아름다운 형상을 가진 차량이고요. 자, 이제 저희는 운전석 측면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핸들 상태도요. 야, 따봉.
와.
퍼펙트!
아, 진짜 근데 무광 컬러 너무 좋아. 저도 무광 컬러 탔었던 거 알죠? 옛날에.
아, 맞아, 맞아.
어, 저 무광 컬러 탔었거든요. 근데 진짜 좋아요.
그건 wrapping이었잖아요.
어, 그래요.
<laughs>
맞아요. 전 정품은 아니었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두 줄의 이런 라인들이 충분히 휀다 쪽에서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휠 한번 볼게요. 이 차량 휠이 진짜 대박이야. 휠 상태 아주 아주 깔끔합니다.
어.
어, 정말 실버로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으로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어, 잘 안 보여.
사십 인치, 아니 사십 인치란다. 이십 인치의 휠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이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어라운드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이야, 퍼펙트한 외관 상태를 가진 그런 차량이고요.
아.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휠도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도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전체적인 외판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타이어 트레이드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메리트 한번 보시면 거, 좋으실 것 같고요. 저희는 후면부 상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G80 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에서도요, 사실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은 없는 상태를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유리 상태, 썬팅 상태, 이야, 훌륭합니다. 와우. 그리고 뒤쪽에서도 보시면 뒤에 트렁크 도어 부분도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중고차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지 사실상 크게 파손되거나 흠집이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뒤에 외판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G80답게 듀얼 머플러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 뒤쪽에 테일 램프 상태도 양쪽 모두 파손이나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에이더블유디 사륜 구동의 모델입니다. 자, 뒤쪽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체적인 공간감이 굉장히 넓은 차량입니다.
음.
이야, 진짜 넓다. 그리고 이 가니쉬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이고요. 사실 뭐 G80 트렁크 공간은 제가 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워낙 넓어서.
크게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넓어가지고 어, 제가 말씀드릴 게 없어요. 그만큼 굉장히 넓은 공간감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휀다 상태도요. 이야, 깔끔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 휠도 한번 볼게요. 휠 상태가 진짜 예술입니다. 이 차량.
어, 휠 진짜 깨끗하다.
네, 휠 진짜 깨끗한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타이어 트레이드는 챙겨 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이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하지만 약간의 사용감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자, 앞도어 한번 볼게요. 앞도어.
앞도어에 약간, 약간 정말 미세하다.
어디요? 음.
미세한 부분이지만 저희는 고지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미세한 부분에 약간 사용감 정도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뒷도어도 한번 볼게요. 뒷도어도 약간, 네, 뒷도어도 약간 있습니다.
음.
사용감. 그리고 뒤에 휀다 부분까지. 어. 그래도 사실 저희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정말 미세한 부분들까지 말씀드리는 거지 사실상 너무 미세하기 때문에 어, 고객님들 눈에는 많이 띄지 않는 그런 사용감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아, 아래쪽 휠도 한번 볼게요. 자, 이 상태 휠이 진짜 A급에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이드 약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전체적인 외판 상태가 정말 좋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성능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 휀다에 외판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 볼트 체결부이기 때문에 중고차 법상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전혀 주행상에 문제가 없는 곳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장 보시게 되면 자, 두 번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 전혀 문제 없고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제조사 보증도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시고 한번 들어갔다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또 있으면 써먹어야 되잖아요. 사실 아까우니까.
그치. 공짜인데.
그러니까 공짜니까 한번 들어갔다 나오셔도 충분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메리트 한번 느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항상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 성능 기록부를 잘 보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저희는 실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이 열에 지금 탑승을 해 있는 상태인데요. 이 열 공간감도 사실 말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G80은 공간감은 확실히 넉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가죽 질감들이나 착좌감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아, 이런 확실히 제네시스에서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잘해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착좌감이 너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 시트에서도 굉장히 편하게 가실 수 있고 chauffeur driven, owner driven의 성향을 둘 다 갖춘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게요. 도어 트림 상태도 아주 깔끔하면서 우드 트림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들 많이 살려놓은 차량이고 이중 접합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성 또한 한번 챙겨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뒷자리 armrest 부분 내리시게 되면 디아이에스 공조 다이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양쪽 모두 열선, sunshade 기능들까지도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부분 보시게 되면 공조 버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차량 상태를 굉장히 이 열 상태도 굉장히 관리를 잘 해주셨고 이 헤드, 헤드 부분도 이거요. 세모.
세모.
알칸트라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이 고급스러운 매력들을 굉장히 많이 살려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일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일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아, 일 열도 뭐 상태 사실 완벽한 차량입니다. 안에 대시보드 이런 부분들도 다 가죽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확실히 고급차의 느낌을 많이 주는 그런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세하게 ambient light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고, 이런 우드 트림의 질감들마저도 굉장히 아름다운 형상의 느낌을 많이 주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당연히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인 안전 기능들 측면부에 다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윈도우 모두 프로토 윈도우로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핸들 쪽 보시게 되면 아, 핸들 쪽 상태도 스티어링 휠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음.
네, 그리고 우측에 보시게 되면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계기판 한번 볼게요. 계기판 보시게 되면 팔만 삼천오백삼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한 정말 딱 적당한 주행거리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맨날 빼먹어요, 저. 네, 후측방 모니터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각지대에서 충분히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런 넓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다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제네시스 커넥티드와 그리고 헤드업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빌트인 캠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그것도 블랙박스 설치가 필요가 없지만 이 차주분 굉장히 블랙박스도 따로 또 장착을 해놓으신 모습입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켜볼게요. 자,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차라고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이렇게 쓰리디 형상으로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터치와 버튼 형식이 같이 공존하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공조, 공기청정 기능들까지도 충분히 챙겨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충전 단자도 이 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뭐가 좋으냐면 이런 우드 트림의 질감이 너무 좋아요.
음.
제네시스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부분.
이거 근데 진짜 나무 같은데?
그게 진짜 나무예요.
음.
응, 진짜 나무예요. 이거 가짜 아니야.
그렇구나.
자, 이렇게 공조 버튼 들어갈 수 있는 조절하시는 디아이에스 다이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는 다이얼 형식의 기어 노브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후측방 센서, 그리고 around view 카메라까지도 즐겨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짜란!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안쪽으로도 지금 시거잭 일 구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빌트인 캠, 유에스비 또 꽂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게 키에 또 이거 들어가 있잖아요. 주차. 좁은 곳에서 뺐다 넣었다 하실 수 있는 기능들 이렇게 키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일 열에서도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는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오늘 제가 G 팔십 차량 한번 보여드려봤는데요. 무광의 매력의 옵션까지 진짜 기가 막힌 차량으로 한번 보여드려봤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무광이기 때문에 조금 더 특별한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저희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 팔십 알지 쓰리 모델이고요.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입니다. 에이더블유디 사륜 구동의 모델이며 이천이십일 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금액 공개할 시간인데요.
자, 금액 듣고 놀라지 마십시오. <laughs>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휀다에 약간 앞 휀다에 교환이 하나 있지만 사실상 주행상에 전혀 문제가 없고, 그리고 가성비 있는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이 차량 구매하고 싶다, 시승해보고 싶다, 구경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고객님이 타시던 차량 최고가로 매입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주저 말고 문의 주시고요. 저는 다음 차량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부자 되시고 감사합니다.
어, 잠깐, 잠깐, 잠깐! 가방! 차량 가너! 아, 멋있어, 멋있어. 어, 멋있어, 멋있어. 아, 나 때는 말이야. 아침 먹고 촬영, 점심 먹고 촬영, 저녁 먹고 촬영.
아, 오늘도 넘버투의 쌉소리가 또 시작됐구나. 킹받네. 카반?
중고차! 그건 힘드셨죠?
차 때문이야, 차 때문이야, 허위 매물 때문이야, 허위 매물 때문이야.
컴온!
어이.
카! 바라다!